하늘들 오셨나요? Catch up 하성운. 안녕하세요, 성훈입니다. 하늘들 오셨나요? 질문도 당연 들고 오셨겠죠? 네, 그럼 어디 한번 볼게요. 나 벌써 가을이 무서워. 늘 가을엔 여름에 줄어들었던 식욕을 되찾아서 엄청 먹고 막 tension up 시키고 싶어도 축축 처지고 유유유유. 나에겐 너무 무서운 9월. 성훈이는 어때? 네, 이런 질문을 들고 오셨군요. 가을에 그래요. 엄청 뭐 처지기도 하고 그렇죠. 저한테 가을이라는 계절은 저도 또한 비슷합니다. 뭔가 점점 시원한 차가운 그런 바람들이 불어오면서 낙엽도 떨어지고 뭔가 처지기도 하고 쓸쓸하고 바람 부니까 뭔가 나만 혼자 있는 것 같고 주변에 아무도 없는 것 같고 그런 느낌이 드는 그런 계절인 것 같아요. 뭐 그런 거를 또 가을 탄다라고 하죠. 뭐 가을 탈 때는 많은 걸 찾죠, 사람들이. 친구를 찾을 수도 있고 가족을 찾을 수도 있고 그런 증상들이 뭐 가을 탄다라고 하는 것 같다고 생각합니다. 센치해지고 뭐 축축 처지고. 가을이 아니더라도 계절을 탄 적이 있는지. 뭐 계절은 다 탑니다. 뭐 봄을 타고요, 여름을 타고요, 겨울을 탑니다. 봄은 뭔가 1년 365일 중에 이제 뭔가 새롭게 시작하는 그런 느낌이 들어서 설레는 느낌도 들고요. 뭐 여름에는 뭔가 방학도 있고 뭐 휴가도 가야 될 것 같고 그러다 보니까 되게 신나는 그런 느낌이 들고, 또 겨울에는 춥고 하니까 따뜻한 옷도 입어보면서 이런 옷 이런 옷 저런 옷 이쁜 옷 입으면서 추워하고 따뜻한 곳으로 들어가고 싶고 뭐 눈도 오고 뭐 그러면서 뭐 또 스키장도 가고 이렇게 해서 또 겨울도 타는 것 같아요. 내 기분이나 텐션, 날씨에 영향을 받는지. 당연히 받죠. 뭐 오늘 너무 많이 덥고 습하다 그러면 뭔가 좀 짜증나고 괜히 그러는 것도 있고, 비가 오면 뭐 어느 때는 기분이 좋지만 어느 때는 한없이 가라앉을 때도 있고. 나는 이맘때쯤에 보통 식욕이 늘어난다, 줄어든다. 저는 뭐 365일 식욕이 늘어나는데요. <laughs> 언제가 있을까요? 뭐 맨날 <laughs> 뭐 봄이어도 봄이니까 식욕이 올라가고, 여름이니까 또 더우니까 뭐 이런 음식 저런 음식 먹으면서 또 올라가고, 가을이니까 쓸쓸하니까 또 요런 거, 겨울이니까 붕어빵 뭐 따뜻한 거 찐빵, 뭐 365일 식욕이 늘어나고 있는 것 같아요. 뭐 이런 걸 공감하실지 모르겠지만 공감하는 분들 분명히 계실 거라고 생각합니다. 아무래도 뭔가 뭐 그래도 365일 중에 봄, 여름, 가을, 겨울 중에 뭔가 텐션이랑 뭐 체력이 제일 올라가고 하는 거는 이제 봄에서 여름 넘어갈 때쯤인 것 같아요. 네, 그래 왜냐면 이제 따뜻하고 새롭게 시작하고 뭔가 여름이 되고 장마도 오고 뭔가 해야 할 것도 제일 많이 하는 그런 계절인 것 같아서 그때가 제일 체력이 좋지 않나 싶고요. 반대로 뭐 겨울 너무 춥잖아요. 그래서 나가기 싫고 그럴 때는 좀 체력이 안 좋다고 판단합니다. 나가서 뛰지도 않고 운동도 잘 안 하고 그런 것 같아요. 올 가을에는 하고 싶은 것들이 있다면 아무래도 가을에 또 페스티벌이 많잖아요. 그래서 페스티벌을 많이 하는 거, 네. 그래서 또 좋은 모습 보여주는 거 하고 싶고, 또 뭐 가을 하면은 생각나는 뭐 노래도 있죠. 뭐 가을 타나봐도 있고, 그 뭐지, 가을밤 든 생각인가 그런 노래도 있고 많습니다. 그리고 또 가을하면 또 좋은 거는 점점 이제 우리가 옷을 껴입어야 되는 이제 시기잖아요. 그러다 보니까 이제 예쁜 옷들도 입을 수 있고 다양한 옷들을 입을 수 있어서 좋을 것 같아요. 뭐 니트도 입을 수 있고 뭐 가디건도 있고 그런 이제 뭐 남방도 있고 많잖아요. 맨투맨도 입었고 할 수 있잖아요. 자, 맨투맨이냐 가디건이냐. 아, 진짜 사실 뭐 저는 가디건이 더 예쁜 것 같아요. 근데 맨투맨이 편하고 뭐 또 귀엽지 않나. 둘에 너무 매력이 있어서. 네. 그리고 가을이랑 잘 어울리는 뭐 머리색도 있지 않을까요? 제 생각에는 뭐 흑발보다는 갈발이 조금 가을이랑 <laughs> 잘 어울리지 않나 그런 생각이 듭니다. 그리고 뭐 가을에도 되게 이제 뭐 가족 여행이나 친구들끼리 여행도 가잖아요. 뭐 단풍 풍경 보러 놀러 가시는 분들도 계시고, 저도 이런 단풍 경치를 보러 간 적이 있나? 뭔가 딱히 막 찾아서 가진 않았는데 그래도 이렇게 스케줄 하다가 지나가다 보면은 이렇게 단풍이 열리고 이렇게 예쁜 거리 같은 거를 좀 이제 본 기억이 있는 것 같아요. 또 그만의 가을에 뭔가 그런 또 매력이 있어요. 뭔가 그런 너무 엄청 따뜻한 느낌이 아니라 뭔가 시원하면서 또 다른 그런 느낌. 제 노래 중에 조금 뭐 기분이 이렇게 좋은 노래는 아니지만, 행복한 노래는 아니지만 가을쯤에 들으면 잘 어울릴 것 같은 그런 쓸쓸한 그런 노래가 있어요. 겨우살이라고 있는데요. 그런 노래도 한번 <laughs> 그 쓸쓸함을 더 진하게 느껴보고 싶다면 그런 노래를 한번, 겨우살이라는 노래를 한번 들어보는 걸 추천해 보겠습니다. 하늘들이랑 만약에 가을에 단풍 보면서 소풍을 간다면 뭐 하면 좋을까요? 뭐 맛있는 것도 먹어야 될 것 같고, 단풍 게임이라는 것도 만들어서 해야 될 것 같고, 만약에 간다면 요런 노래를 또 불러주고 싶네요. 가을밤에 든 생각. 머나먼 별빛 저 별에서도 노래를 부르는 사랑 살겠지. 밤이면 오손도손 그리운 것들 모아서 노래를 지어 부르겠지. <laughs> 네, 가을밤에 요런 노래 같이 부르면 얼마나 좋을까요? 그죠? 아, 갈 수 있다면 좋을 것 같습니다. 캡처 하송은 오늘은 여기까지예요. 그래도 저는 우리 하늘들이랑 함께라면 1년 365일 무섭지 않습니다. 우리 하늘들도 저만 믿으라고요. 그럼 다음 시간에 또 만나요. 안녕.